반갑습니다, 여러분. 강규티비의 강교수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 존경하고 사랑하는 제자 여러분 질문 받고 질문에 답을 드리겠습니다. 자, 질문하십시오.
교수님, 굽은 등은 어떻게 펴야 될까요?
네. 굽은 등은요, 잘 펴면 됩니다. <laughs> 자, 굽은 등은요, 우리가 thoracic, 흉추 그렇게 얘기하죠. 열두 개의 뼈로 이루어져 있고 spinous process 극돌기. 아, 이 설명. 자, 이게 가져와. 스파인을 보면서 또 우아하게 설명을 해드려야 여러분들 이해가 돼요. 아, 들고 옆에 서봐라. 자, 흉추는요, 우리가 thoracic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자, 이걸 다른 말로 하면은, 야, 구도 잡아봐라. 어. 야, 다른 말로 하면 이게 thoracic, 다른 말로 하면 dorsal 그렇게 얘기합니다. 동의어입니다. 그러면은 보세요. 흉추, 등뼈, thoracic, dorsal 다 같은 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전문서적을 보면은 티 원부터 티 십이까지 이래 돼 있잖아요. 그게 무슨 말이냐? thoracic, thoracic 일 번부터 thoracic 십이 번까지 그 말입니다. 이니셜스가 T자가 티 원, 티 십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티 사의 nerve, spinal nerve로부터 신경근은 어디하고 연결돼? 간하고 연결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 부분이 굽어버리면 피로가 자주 오겠죠. 간 기능이 떨어지겠죠. 간암이 걸린다. 이게 틀어지겠죠. 이걸 바로 잡으면 어떻다? 간 기능이 좋아진다, 안 좋아진다? 좋아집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른들이 하신 말씀 틀린 말이 없는데 척추는 인체의 대들보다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말이 맞습니다. 예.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spinous process 극돌기가 있고 transverse process 횡돌기가 있고 lamina 여기 있고 그 다음에 spinal nerve로서 신경근이 있고 이거는 어, 추간원판 디스크가 있잖아요. 그 해부학적으로 딱 정리가 돼요. 이건 뒤로 만곡이 이루어져야 돼. 만곡은 무슨 역할을 한다? 쿠션 역할을 한다. 자, 그러면 등이 굽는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다? 내부 장기의 기능이 떨어지거나 내부 장기의 병이 올 수 있다. 자, 등이 굽는다는 원인은 뭐냐? 요즘 컴퓨터를 많이 하잖아요. 그 다음에 스마트폰을 많이 보잖아요. 그죠? 어. 또 여러분들은 관심이 없을지 몰라도 축구선수를 참 보십시오. 축구선수 발을 이래 이래 차잖아. 땅바닥만 보고 뛰잖아. 축구선수들 중에 등이 굽은 사람이 많아요. 나는 축구를 그 축구장에 가서 라이브로 이제 보는 걸 좋아하는데 가면은 축구선수들이 등이 굽은 사람 많아요. 왜냐면 밑에만 쳐다보니까. 그러면 우리 연구실에 보면은 어때요? 내 사무실은 어때요? 모니터 위에 달렸잖아. 그럼 이렇게 딱 해가지고 위를 딱 보잖아. 그러면 어때서 척추가 펴지지. 그러면은 굽은 등 이야기 하는데 굽은 등 이야기하면 여러분 그걸 아셔야 돼요. 뭘 아셔야 되냐? 아, 평소에 생활 습관이 중요하구나. 그걸 아셔야 된다니까. 저처럼 이렇게 아, 모니터도 위에 두고 이렇게 이렇게 의식적으로 이렇게 펴고 해야 되는구나 하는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두 번째. 그러면은 만약에 이왕에 굽었어. 그럼 척추가 틀어진 거 아닙니까? Adjustment 교정을 해야 되지. 그러면 척추가 굳으면은 그 주위에 근육이 굳어 안 굳어? 근육이 굳지. 근육도 겉에 근육이 있고 중간에 근육이 속근육 있잖아. 속근육을 다 풀고 교정을 하면 완벽하게 관리가 되고 완벽하게 치료가 되겠지.
그러면은 굽은 등을 교정을 하고 근육을 풀고 체형을 바로 잡으면서 운동을 해야지, 운동만 해서 그게 펴지냐고. 안 펴집니다. 절대 안 펴져요, 여러분. 압니까? 그러면은 교정은 따로 해야 되고요. 근육은 따로 풀어야 된단 말이야. 그 엑사이즈, 운동 같은 거는 어떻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렇게 펴는 운동, 어? 그 다음에 여기서 올려서 이제 이렇게 펴는 운동. 예. 그 다음에 뭐 여기서 이런 운동을 한두 번 해가 되겠냐고. 반복을 해야지, 반복을, 반복을. 예? 반복을 해야, 반복을 해야지. 그죠? 그래서, 어, 척추 교정을 하고 근육을 푸는 것에도 많이 좋아지는데 그게 계속 유지가 되려면 엑사이즈 운동을 해야. 그래서 내가 오늘 그래서 exercise is gold, 운동은 금이다. 运动是金 그러잖아요. 중국어로 운동은 금이다. 이렇게. 예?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척추의 등은 간, 위, 소장, 내장, 신장, 인체 내부 장기와 연결된 신경 레벨이 나오고 이 부분을 근육을 풀어야 되고 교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좋아집니다. 그런데 일반 불특정 다수인들은 간 기능이 떨어진다, 우루사를 먹는다, 간 기능이 떨어진다, 녹용을 먹는다, 그런다고 해서 이게 척추가 바로 잡히고 신경이 원활해지니까 그 기능이 좋아지겠냐고. 안 좋아지죠. 저는요, 이날까지 병원 한번 안 가고 약 한번 안 먹고 그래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개념을 가져야 된다. 무엇에 대해서? 건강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근육을 푸는 방법, 뼈를 교정하는 방법, 그 다음에 어, 운동하는 방법, 그 삼박자를 알아야 등이 굽은 것을 치료할 수가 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어, 제가 음, 간단하게 또 한번 시범을 보이고요. 어, 여러분들이 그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자, 이쪽으로 한번 와보십시오. 카메라 이쪽. 자, 니 한번, 니, 니 한번 엎드려 봐. 음. 자, 엎드려 보세요. 엎드려. 자, 보면은 우리가 이게 이제 thoracic이잖아. Thoracic 등이 이렇게 굽으면은 어떻다? 우리가 이제 피알 subluxation 오른쪽으로 틀어졌냐, 피엘 subluxation 왼쪽으로 틀어졌냐 이걸 봐야 되고요. Posterior subluxation 뒤로 나왔냐, anterior subluxation 앞으로 나왔냐, 그것까지 다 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어, 방향을 네 개의 방향을 다 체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쪽의 근육은요, 이쪽의 근육은 굉장히 두껍습니다. 이쪽의 근육은 굉장히 어, 얇죠.
그 다음에 여기는 진노골 있고 여기는 간노골 있고 여기 부유노골 있습니다. 부유노골은 인체의 뼈 중에 가장 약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강하게 누르면은 연세 드신 노인분들 뼈가 뚝 부러져 버려요. 갈비뼈 뼈가 부러지면 어떻게 되느냐? 그걸 기부스도 못해요. 왜냐? 숨을 쉬어야 되기 때문에. 병원에 가면, 아, 병원에 가도 방법이 없어요. 그거는. 그냥 붙도록 놔둬야 돼. 한 달, 한 달 보름 동안. 특히 연세 드신 분은 늦게 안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절대 강하게 누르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안전수칙부터 다 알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하루아침에 되는 학문이 아닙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이 부분이 피알 subluxation이냐, 피엘 subluxation이냐, 그 다음에 posterior 뒤쪽을 나왔냐, anterior 앞쪽을 나왔냐, 이걸 먼저 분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근육을 풀 때는 강도를 또 조절해야 되는 거고. 자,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 부분의 근육을 푼다. 하부의 근육을 푸는 거하고 상부의 근육을 푸는 거하고는 다르지만은 상부의 근육을 푼다 할 때는 어떻게 풀면 효과적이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풀면 되죠. 여기서 딥하게 들어가야 되죠. 왜냐? 근육이 깊으니까. 그럼 여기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쭉 들어가죠. 여러분들 보면은 제가 체중이 서서히 실리잖아요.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이래야 속근육까지 풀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근육을 풀 때 천천히 할수록 고수고요. 근육을 빨리빨리 할수록 하수입니다. 그거는 이 근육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그래요. 그래서 겉에 근육, 중간에 근육, 속근육 쭉 파고 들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피엘 서블 왼쪽으로 밀어가면 오른쪽 교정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다? 이 횡돌기 컨택을 합니다. 어디를? 카이저 폼, 두상골 컨택합니다. 그럼 여기서 직접손, 간접손 이렇게 들어가죠. 그럼 여기 직접손이 몇 프로? 칠십 퍼센트, 간접손이 몇 프로? 삼십 퍼센트. 여기서 이제 이렇게 여자 들어갑니다. 이렇게. 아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어, 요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디테일하게 알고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어, 요 정도 하고요. 또 우리 이제 제자분들 공부해야 되니까 어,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또 여러분들 도움되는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